많은 사연 올라오고 있고요. 연결해서 올려주신 고민들 해결해 드릴게요.
네, 실시간 소통으로 여러분의 고민을 들어보고 해결해 드리는 오픈 채팅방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어떤 고민이 올라와 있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담 자이 이십오 평하고 대치 아이파크 이십오 평 중에서 어떤 데가 좋을지 고민을 하고 계신데 전세 끼고 투자를 한다면 어디가 더 좋을까요? 라고 하셨네요. 어떻게 보시죠?
음, 둘 다 비슷합니다.
네.
<laughs> 예, 청담동은 이제 그 국제교류 복합지구, 그러니까 영동대로 지하화되는 상단 쪽에 자리를 하고 있는 거고, 이제 대치아이파크 쪽은 이제 하단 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치아이파크 지금 어디를 정확하게 말씀하는지는 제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 그쪽이 주상복합 쪽 대치아이파크면은 그쪽보다는 청담 자이 이십오 평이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어, 정확한 내용은 뭐 비슷하긴 하지만 만약에 뭐 상업지역에 짓는 아이파크 쪽이라면은 포기하시고 어, 위에 있는 청담 자이 쪽으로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이렇게 해결 도와드렸고요. 다음 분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도동 건영 아파트 삼십삼 평 보유 중입니다. 매도 시기에 알고 싶다고 하셨네요. 언제 매도하면 좋을까요?
자, 상도동 건영 아파트 정확하게 위치가 지금 어느 쪽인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동작구에 있는 동작구 아파트들 자체 상승 분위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동작구의 대장주인 흑석동과 어, 칠 호선 라인에 있는 그 대림 아크로리버, 그러니까 옛날 대림 아파트를 재건축한 부분들, 그리고 상도 칠 구역을 재개발을 한 지금 장승배기역의 그 어, 지금 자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아마 흑석동부터 시작돼서 칠 호선 라인, 그리고 어, 많게는 영등포구 신길동까지 이어지는 이 칠 호선 라인들의 가격들이 지금 상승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건영 아파트가 지금 본동에 있는 게 있는데 그 일대들도 아마 충분히 영향을, 그 영향을 받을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아, 동작구에 대한 아, 투자 가치는 상대적으로 타 구에 비해서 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다음 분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 성동구 마장동의 세림아파트 지금 사도 될까요? 라고 하셨네요. 궁금합니다.
일단 마장동 쪽에 문의가 굉장히 좀 많은데 그쪽에 이제 그 한전부지 개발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주변의 아파트들이 그 한전부지가 개발되는 거는 사실이지만은 어, 주거지에 대한 동질성, 그러니까 아파트가 좀 이렇게 많이 모여 있어야 되는데 어, 마장동 일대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나홀로 아파트는 아니지만 나홀로 단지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나홀로 단지도 어, 상대적으로 어떤 거래량이라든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기에는 쉽지 않은 단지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규모가 있고 어, 여러 단지들이 집합적으로 모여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지만이 어, 나중에 악재에도 굉장히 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호재에 대비하는 것보다는 악재에 대비할 수 있는 아파트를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나홀로 단지 같은 경우는 좀 편한, 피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규모 있는 쪽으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까지 여러분의 고민 들여다봤는데 계속해서 오픈 채팅방 열려 있으니까 고민 참여 부탁드립니다. 뭐 생방송 중에 전화 연결이 부담스러우시거나 빠르게 답변을 원하시는 분들은 에스엔에스 메신저 오픈 채팅방 접속하셔서 어, 대화 목록에서 한경티비 부동산 재테크 검색하시고 오늘 전문가죠. 전은성 대표의 채팅방에 글 올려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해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네, 오픈 채팅방에 많은 고민 사연 계속해서 올려주시고요. 또 전화도 계속해서 전화 많은 고민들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상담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어떤 고민 가지고 계신가요?
네, 저는 그 돈이 조금밖에 없어요, 투자액이.
네.
일억 정도 가지고 투자하기 좋은 데가 어딘가 뭐 이렇게 좀 찾아봤더니 소액 투자로 적당한 데가 창신동, 뭐 숭의동, <coughs> 숭인동인가요?
네. 네. 네.
거기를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매물을 찾아봤는데 동대문 맨션이라고 있더라고요, 이게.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지어졌는데 이십오 평을 봤는데 뭐 살려고 봤더니 뭐 대지 지분이 삼 점 팔 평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래서 매수를 이거 좀 해봐야 될런지 고민이신 것 같으니까 네, 대표님 연결을 해드리겠고요.
그게 예, 예. 네네네.
여유자금 일억 원 보유 중이십니다.
예, 예.
앞서 이제 대표님 소개 영상에서 소액 투자 컨설턴트 전은성 이렇게 보셨죠.
예, 예.
아무래도 여유자금에 맞는 투자 전략 잘 세워주실 것 같으니까 바로 만나보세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네, 동대문 맨션을 보셨는데 위치는 굉장히 좋은데, 아,
예, 예. 예, 예. 위치가 좋아서 제가 괜찮을 것 같아서 봤더니 대지가 너무 작고 건물이 너무 오래되어서 예, 뭐 어떤 투자 메리트가 있는지.
음,
예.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몇 년식이라고요?
천구백칠십삼 년도인가 사 년도인가 그렇게 아주 오래되고 낡았더라고요, 보니까.
뭐, 네,
예.
예, 저랑 연식이 똑같네요, 그렇죠?
아, <laughs> 그러셔요?
<laughs> 예, 저랑 연식이 똑같은데 대지 지분이 삼 점 팔 평인데 어, 금액이 얼마라고요?
<laughs> 예, 예. 예. 삼억 삼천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뭐 제가 살려고 물어봤더니 그 매물을 회수해서 좀 올려나, 올려서 내놓을 것 같다고 그렇게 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건물에 대한 건물에 대한 가치, 이제 건물은 다 노후가 됐고 건물에 대한 잔존 가치는 없다라고 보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나머지 토지에 대한 가격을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네, 토지에 대한 가격을 놓고 여기에 대해서 개발이 되는 동안 비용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개발 비용이라는 게 드는데 플러스 개발 비용이 들죠.
예, 예. 예.
어, 근데 지금 그 삼 점 팔 평에서 만약에 가격을 더 올렸으면 거의 그 대지지분당 일억이라는 뜻인데 일억이라는, 일억이라는 토지에 이게 지금 집합 건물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것을 또 새로 개발, 예, 새로 개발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상업지구라고. 예, 예. 예, 예.
개발을 하려면은 주민들에 대한 의견을 통합하는 비용도 또 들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은 주민들의 의견을 통합을 하면은 얘는 새로 지을 수 있는 나대지와 똑같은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예, 예. 예.
주민들의 의견을 통합하지 않으면 건물이 있는 상태로 현 상태를 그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건물이고 많은 비용을 들여서 주민들에 대한, 주민들에 대한 의견을 합치를 하면은 나대지가 돼야 되는 건데, 그럼 여기를 매수하는 금액과 개발 비용을 더해 가지고 나대지의 가격보다 나제, 나대지의 가격보다 가격이 저렴하다라면은 투자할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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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어렵습니까?
예. 예, 예. 예.
좀 어려워요?
<laughs> 예, 예.
어, 어려울 때는 결론만 듣는 거예요.
됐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laughs> 보면 투자 가치 없어요. 투자 가치 없습니다.
아, 예, 그러셔요?
예, 예, 그래서 어, 예, 투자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 자본에 맞춰서 물건을 사는 것처럼 굉장히 위험한 것도 없어요.
예, 예. 예.
차라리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예.
안 하시는 게 낫고 돈에 맞춰서 억지로 매물을 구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제가 그 뭐 창신동이 이제 서울에서 이렇게 도심권 안에서 재개발될 수 있는 뭐 최후의 그 땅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셨거든요.
예. 네.
여기 티비에서 제가 본 기억이 나서 <laughs> 여기 이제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다고 그래서 한번 살펴봤거든요.
이제 재개발이 되려면 모든 이제 사업이 재개발이 되려면 이제 노후도라는 것들도 있어야 되고요.
근데 이쪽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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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접도율이라는 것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일단은 구역 지정 자체가 먼저 돼야 돼요.
예,
어, 구역 지정부터 돼야 되는데 여긴 구역 지정이 안 돼 있는 상태면은 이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예, 아, 아, 예,
이 또 이 건축법으로 풀어야 돼요. 도정법으로 풀어야 되는 게 아니고. 예, 건축법으로 풀려면 백 퍼센트 동의해야 되는데 어, 어려, 어려울 땐 뭐라 그랬죠 제가?
예, 예,
결론만 들으시라고. 안 하면 됩니다.
예, 예, 아, 예.
예, 안 하면 됩니다. 예.
네, 일단 이렇게 정리해드리고요.
예, 다음 다른 지역 제가 한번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통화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